야, 이거 뭐냐? 이거 뭐임?
뭐지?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뭐지? 뭐, 뭐가 다를까? 그냥 아무 모드나 다짜고짜 깐 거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뭔지 몰라. 그냥 크리스마스 모드래. 신난다. 난 크리스마스가 좋. 어? 이거 마인크래프트인가? 뭐지? 낭만 있네. 그치, 이게 갓겜이지. 이렇게 로딩 화면 나와야 되는 거. 아이, 갓겜이네. 어? 아니 이거 shader도 같이 깔린 건가? 아, 그래, shader 같이 깔렸네. 어, 뭐야 이거? 크리스마스 발전가지를 달성했습니다. 한국어네? 이게 뭐야? 눈. 웬 까마귀가 주변에 뭐가 있는데? 너 뭐냐? 파랑 어치. 뭔데 이거? 오, 뭐야? 뭐야 이, 이 완벽한 한글 패치 뭐야 이거? 뒤틀린 두꺼비. 아니 이거 크리스마스 모드라며. 뒤틀린 두꺼비가 왜 있어 크리스마스에? 동굴 시내가 왜 있어? 이게 뭐야? 이건 또 뭐야? 게이지도 나오네. 얼마나 캔지 게이지도 나와? <laughs> 크리스마스를 가장한 판타지 모드야? 와, 딴 게 많은 것 같아. 사운드 봐, 미친. 실업자세요? 아, 여기 다 나오네 이거. 이게 약간 그거잖아, 그 투머치 모드인가 머시게임인가 그거. 사슴이 있네? 가젤. 뭐야, 코끼리가 있어. 아니요, 크리스마스 모드라며. <laughs> 뭐가 크리스마스야 여기 지금. 나 이거 얼어 뒤져야겠네 이 정도면. 이 수준이면. 어, 뭐야, 눈 내려가는 거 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마, 마크보다 개, 갓겜인데 이거? 아니 마크보다 갓겜이잖아. 역시 마크는 개쓰레기 똥겜이었어. 야, 여기서 아무거나 꺼내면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산타 복장이 있네? 이거 그냥 그냥 꺼내 쓰자 이거. 어? 아, 못 꺼내 쓰네? 아, 못 꺼내는구나. 어떻게 만드는지가 나오네? 아, 이거 그냥, 아, 눈에 가시야 이거 그냥. 아, 내가 뭐 할 수가 없네. 오른쪽에 뭐 타워가 있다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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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나 왜 저거 못 봤지?
아니, 아니 뭐, 크리스마스 아니에요? 똑똑똑. 다이아몬드 칼인데요? 야, 첫 자원부터 레전드인데? 어? <laughs> 종결템을 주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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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therite가 종결템이지만. 뭐하는 모드야? 아, 이거 까마귀 운수에 너무 실제 같아! 어, 뭐 어. 어, 이 와중에 약간 에코 있는 거 들려요, 여러분들? 에코 있어, 에코. 겨울밖에 없네, 배경이. 진짜 크리스마스인데요? 라쿤이 있는데요? 착한다. 어, 뭐야? 닭이 노란색이야. 칠면조야? 칠면조! 옐로우 치킨! 닭이 노란색이야. 그냥 닭고기를 주네. 노란 닭이 나오는데. 황금 닭이야? 아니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는 뭔 상관임? 도대체. <laughs> 아니 분위기가 너무. 아니 왜 자꾸 까마귀가 우는 거 어디서 울어치키는 거야 이렇게. 조용해. 미쳐버리겠네. 아니 이런 거는 그 편의성 패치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 뭐야 이거? 어? 무덤 먼지요? 어, 밤 된다. 큰일났다. 어, 큰일났다. 잠깐만, 나 마을 가야 되는데? 무서워. 잠깐만. 뭐가 나올지 몰라. 산타가 나와야지 밤에는. 나와, 나 자게. 자, 산타가 선물 왔을까? 없네. 아니 산타 모드라며. 산타. 난 선물 받을 자격도 없다는 거야? 나 울었어? 나 안 울었어. 전송석이 활성화된 전송석. 뭔데? 뭐야? 원신이야? 왜 얘가 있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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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거구나. 바다신전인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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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규모가 레전드인데? 날치네. 아, 약간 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약간 판타지잖아 지금 되게. 여러분들이 자꾸 판타지 판타지 하고 계신데 겁나 현실성 있는데요? 그냥 판타지인데 날치 있는데요? <laughs> 그냥 평범한 물속에 사는 물고기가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러다 고등어도 있겠어? 어? 나 뭐 산타 찾는 모험을 떠나는 건가? 여기는 마, 여기 선생님 계시네? 뭔데 이건? 에르도스의 잃어버린 페이지.
보급 캠프 사용 가능. 할로윈 music. 산타라고 오늘 크로스. 야, 오늘 아니 오늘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뭔 할로윈이요. 판매됨. 뭐래? 오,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허상이야? 어, 허상이다. 투명한데요? 투명해. 투명하잖아. 이거 뭐 그 그 스폰지밥에 나오는 그 선장 그거야? 어? 내 양말 한 장 못 봤냐 이거? 에르도스의 잃어버린 페이지. 이 모드 개판타지야. 죽음의 지식 일. 뭔데 이거? 뭐야 스킬이야 이거. 뭔데 이거? 교도관. 보물을 찾는 사람. 뭔 게임이야 이거? 테마 크리스마스! 내가 원한 건 이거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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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게 맞지. 어! 그래 이게 맞지. 나무를 캐면 나무가 쓰러져야지. 와, 에코 들어간 거 쩔어. 모드가 몇 개가 깔린 거야 이거? 모드가 몇 개야 이거? 아니, 모드가 몇 개야 이거? 와, 서라운드 레전드다. 들어봐 들어봐. 와, <laughs> 개미쳤다. 오야, 장소가 넓으니까 장소가 넓으니까 더 크게 울려. 어? 오! 오, 횃불 횃불 횃불. 개공포 게임이야. 아이, 거미소리야. 미친. 어? 오, 어! 잠깐. 여기까지 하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지네가 있는데요. 그, 그, 그 아까 책에서 읽었던 그 동물 지네가 있는데요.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다리 있어.
오, 잠깐만, 움직이는 거 봐. 오, 개 징그러 미친. 잠깐만. 오! 얘들아, 그만하자. 이거 크리스마스 모드가 아닌 것 같아. 내가 왜 크리스마스 때 지네 쳐보고 앉아 있어야 되냐고. 좀비가 크리스마스 옷 입고 있으면 크리스마스냐? 어, 야, 인벤토리 열었는데, 어? 어, 튕겼어요. <laughs> 인벤토리들이 튕겼어. 이거 아닌 것 같아. 나 기분이 이상해졌어. 아, 참. 뉴 크리스마스 모드였습니다.